여러분 지금 이더리움 여기 못 넘기면 진짜 나락행입니다. 왜냐고요? 어제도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같이 짚어드렸던 저항 구간 넘기지 못하고 바로 가격 무너졌죠. 근데 지금 또 반등한다고 아무 기준 없이 덥석 진입하신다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들은 그냥 단순한 저항이 아닙니다. 넘기면 살고 못 넘기면 다 죽을 수 있는 진짜 마지노선이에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도대체 어디가 운명을 가르는 구간인지, 지금 이 자리를 돌파해야만 하는 이유가 대체 무엇인지, 못 넘기면 어떻게 대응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 이에 대한 것들 제가 전부 다 실전 타점 중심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도 속으면 정말 끝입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제대로 알고 진입하셔야 돼요. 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불덕스트릿의 타점왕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나중에 다 보시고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일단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좋아요 한 번이 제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흐름에 들어가기 앞선 바로 지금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누르셨다면 오늘자 10월 17일 이더리움 긴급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저희가 이더리움이 7월 한 달 동안 쭉 대상승을 일으키다가 처음으로 큰 조정을 맞이하고 이 조정 이후에 추세가 전환되기 시작했던 저점과 9월 달에 형성했었던 이더리움의 저점, 요 두 가지를 딱 이어서 이 선을 분홍색으로 바꿔놓고 가격 딱 어디서 움직이고 있었다? 이 빗각에서 지지받고 움직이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 위에 보시면은 저희가 FVG까지 딱 켜봤을 때 현재 이더리움은 단기적인 상승세를 일으키고 있긴 했었지만 계속해서 이러한 FVG들 상단선, 그리고 이렇게 FVG와 일목구름대가 겹쳐있는 라인들, 이런 중요 저항대들을 돌파해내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결국에 일시적인 반등세가 등장한다고 한들 이런 자리들을 완벽하게 딛고 일어서지 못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세는 피할 수 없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 당시에도 약하락하던 이더리움이 제가 결국에는 어느 라인만 딱 지켜주면 된다? 요 빗각 라인만 딱 지켜진다라고 하면은 이 안에서 횡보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빗각을 기점으로 저희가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이후의 흐름 보시면은 빗각 부근에서 단기적인 반등 일으켰지만 결국 저항 맞고 내려오면서 빗각까지 뚫려서 어떻게 됐다? 또 한 번의 하락세가 등장을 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들에서도 이렇게 빗각을 딛고 일어섰을 때는 어떤 전략들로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 되고, 만약에 빗각이 무너져 내렸을 때는 어디를 반등 타점으로 잡아야 되는지 이에 대한 시나리오 전략들 저희가 함께 정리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차트 보시면 하락하던 가격이 저희가 빗각에서 지지받는 모습 바로 확인되자마자 소통방 통해서도 이에 대한 진입 신호 바로 실시간으로 안내드리면서 저희가 미리 준비해놨었던 전략으로 순조롭게 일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후에 반등세는 안정적으로 등장을 해주긴 했었죠.
따라서 1차 진입가였던 요 FVG의 상단선 이 부분에서 먼저 50% 익절 신호 안내 드리면서 제가 진입했던 비중의 절반 먼저 수익 실현을 연결시켜 놓고, 자, 이후의 흐름은 4시간 봉 기준의 span 2 라인, 이 라인에서 저항맞고 떨어지는 거 확인하자마자 이 자리에서 곧장 전량 익절 신호 드리면서 제가 진입했던 비중의 100% 전부 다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까지 성공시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후의 흐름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결국엔 이 자리에서 저항맞고 크게 떨어지던 가격이 저희가 반등 시나리오에서 설정했었던 3차 진입가 그 부근에서 정확히 반등되는 거 확인하자마자 곧바로 또 한 번의 기회 붙잡아서 저희 진입했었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수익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누게 되면서 이런 변동성이 넘치던 장 속에서도 미리 전략을 준비해놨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어제 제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번 기회 놓치지 않고 붙잡아 가실 수 있었는데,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너무 축하드리면서 수익 보신 분들께서는 잊지 마시고 수익 인증 댓글 스트릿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 구간이 왜 그렇게 위험한지 저희가 그에 대한 근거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이더리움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비트코인 차트 먼저 살펴봐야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차트는 비트코인 날봉 차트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딱 어느 위에서 지지받고 움직이고 있다? 날봉 기준의 200일 이평선 기준으로 지지받으면서 움직여주고 있다. 따라서 아직 이 날봉 캔들이 마감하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긴 했지만 만약에 200일 이평선의 지지까지 완전히 무너져 내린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 역시도 하락 흐름을 피해갈 수 없게 되고, 비트코인이 무너지면 어떻게 된다? 이더리움도 그 영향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낭떠러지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도 맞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저희가 잠깐 200일 이평선을 끄고 FVG를 딱 켜봤을 때 지금 비트코인이 저항받고 있는 자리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자, 정확히 어디서 저항받고 있죠? 이 FVG에서 저항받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날봉 기준이라서 굉장히 얇아 보이긴 해도 저희가 딱 기준선으로 삼을 수 있는 1%, 그 1% 자체는 충족하는 FVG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당연스럽게도 지지나 저항이 강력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최대로 상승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110K에서 또 한 번의 저항을 맞는다라고 하면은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세 피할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의 상황은 이런데 이더리움 차트의 상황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저희가 이더리움 4시간 봉으로 넘어와서 확인해 보시면은 일단 아까 저희가 같이 그려놨었던 요 빗각, 이 빗각을 기준으로 현재 빗각 밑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최근에 이더리움의 하락 흐름을 쭉 이어오게 되면서 현재 이더리움 차트에서는 단기적인 하락 채널 형성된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하락 채널이 등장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다? 이 흐름 완전히 타파하기 위해서는 전고점 돌파해 줘야 된다라고 했다. 그런데 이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더리움이 다시 한 번 더 이 빗각을 상방 돌파해서 최소한 이 위에서는 안정적으로 지지받고 움직여줘야 저희가 다음 스텝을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현재 저항 구간이 이 빗각만 있었다면 정말 좋았겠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일목구름대를 딱 켜봤을 때 이 빗각 직전에 어디서 저항받고 있다? 일목구름대 span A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일목구름대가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자리에서는 지지나 저항 강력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드렸고, 그로 인해서 지금 이더리움이 넘어줘야 될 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단기 반등에 속아서 무작정 진입하셨다가는 이런 데서 저항받고 떨어지는 거 미처 확인하지 못했다가 우리가 고점을 물린다든지 그로 인해서 내 계좌가 박살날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기준선들을 명확하게 체크를 해줘야 되는 거고, 그럼 세희님, 만약에 이 자리에서 저항받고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어느 구간까지는 우리가 조금 안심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구간이 좀 지켜줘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 생각보다 많이 주시는데, 자, 우리 코린이분들 이러한 지지저항선들 찾기 너무 어려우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정말 간단하게 지지저항선 찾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과거의 차트 보시면은 이더리움의 가격이 움직이게 되면서 굉장히 비슷한 구간에서 지지나 저항을 받으면서 움직였던 모습들 어렵지 않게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뭐다? 이런 자리들에서 거래량이 많이 일어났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매물대가 세게 잡혀 있다라는 건데요. 따라서 이러한 라인들을 기준으로 저희가 이렇게 그냥 일직선으로 선을 이렇게 그어봤을 때 현재 이러한 라인들을 유효한 지지 저항 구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저희는 여기를 기준으로 그렸는데 지금 옆에 이런 자리들에서도 저항을 맞았던 흔적들 찾아볼 수 있고, 이런 자리들에서도 지지를 받고 여기서도 지지와 저항이 반복적으로 일어났던 모습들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서 확인해 보더라도 정확하게 지금 이러한 라인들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이후 흐름들에서도 끊임없이 지지나 저항의 흐름들이 등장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저희가 지지저항 라인을 찾아볼 수 있고, 이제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이더리움은 최종적으로는 이 빗각을 넘어줘야 되지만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저항을 맞고 하락한다 한들 이 두 번째 매물대까지만 가격이 딱 지켜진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그나마 마음을 놓고 그 다음 스텝을 기다려볼 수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러한 기준선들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전략을 함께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나는 또 속고 싶지 않다, 이번만큼은 확실하게 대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전략들 꼼꼼하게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어찌되었건 지금 이더리움이 한 차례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단기 반등 시나리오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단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가 바로 이전 저점 부근, 이 부근이 3,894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현재 이 4시간봉 기준의 일목구름대 span A라인, 이 부근이 3,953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진입한 이후로 추가적인 하락세 동반되면 어떻게 해야 된다? 리스크 관리로 추가 매수 바로 들어가 줘야 된다. 따라서 2차 진입가는 첫 번째 매물대 구간, 이 구간이 3,829달러 부근에서 지지 확인 꼭 해주시고 2차 진입, 3차 진입가는 두 번째 매물대 구간, 이 구간이 3,754달러 부근에서 역시 지지 확인해주시고 3차 진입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추가 매수가가 체결된 이후부터는 평단가가 내려가기 때문에 이 내려간 평단가에 맞춰서 목표가를 새롭게 설정해줘야 되는데요. 자, 근데 변경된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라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면서, 아 근데 세희님, 저 지금 영상 보면서 똑같이 이런 매물대랑 빗각 따라 그려봤는데 아 영상이랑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저 잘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간단하게 복사 붙여넣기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트레이딩 뷰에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 지지저항선들 그대로 복붙할 수 있는 링크를 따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지저항선들 앞으로 나는 매매에 좀 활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으니까요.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링크 통해서 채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최대한 빠르게 적용하는 방법까지 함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짚어줬던 이러한 라인들, 지금 이러한 라인들을 딛고 일어선다라고 하면은 저희는 그때부터는 상승 스텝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이에 대한 전략들이 미리 준비해둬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 흐름 안정적으로 쫓아가기 위해서는 상승 시나리오 지금 미리 준비를 해둬야겠죠. 자, 따라서 이더리움 단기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이 4시간봉 기준의 일목그림대 span A라인 이 부분이 3,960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현재 빗각 부근 이 부근이 4,000달러 부근에서 50% 먼저 익절해 주시고 2차 목표가는 제가 추가적인 상승분 체크해서 소통방에 따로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는 이러한 실시간 대응 안내뿐만 아니라 실시간 차트 분석 현황과 함께 지금 구간이 어떤 구간인지, 우리가 뭘 유심히 살펴야 되고 뭘 조심해야 되는지까지도 함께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중요한 지표 발표들이 있을 때는 이러한 발표 일정부터 이 결과로 인해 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까지도 함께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따라서 나는 이러한 다양한 정보들도 공유받고 영상에서는 전부 다 다루지 못하는 실시간 대응 안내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첨부되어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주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고, 따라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 숫자 3번, 딱 3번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신청해주신 순서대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C로 링크 클릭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구글 폼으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는데, 이 중앙문항에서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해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PC로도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나는 PC로 들어왔지만 이러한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휴대전화 번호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최대한 빠르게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고민은 기회만 놓칠 뿐 나는 작은 기회까지도 나만의 기회로 만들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빠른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대신에 저희 무료 소통방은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간단하게 복귀해보자면 현재 이더리움 마의 저항선 돌파 실패한다면 또 한 번의 추락 제가 경고 드렸습니다. 지금 특히나 이 자리를 넘어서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 자체가 고점 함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저희가 함께 짚어봤었던 이 분기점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체크 부탁드리고요. 따라서 오늘 이 구간들을 기준으로 세워놨던 전략들 꼼꼼히 체크해 주시면서 이번에도 속으신다면은 계좌 박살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혹시 내가 지금 이더리움 또는 완전히 다른 코인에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면은 평단가가 어떻게 되시나요? 진짜 솔직하게 그냥 대답 한번 해주세요. 만약 그 평단으로 몰려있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러한 장에서는 수익 내기 거의 불가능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방법이 없느냐? 아닙니다. 방법은 딱 있습니다. 지금 저한테 평단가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그 평단가와 코인 이름 함께 확인하고 직접 무료로 1대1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더리움을 기준으로 현재 시장 구조적으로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타점 가져가지 않으시면은 특히나 잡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버텨도 회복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건데 이 사람들이 시장에서 수익을 못 내는 가장 큰 이유는 딱 하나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기 평단가가 어디인지 그 자리가 왜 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물리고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내가 들어간 자리가 지지라인의 위인지 아니면 세력이 털고 나간 자리인지 이러한 기준도 없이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반등이 와도 내 계좌는 회복이 안 돼요. 하지만 제 전략만큼은 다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평단가가 어딘지만 알면은 그 자리에서 무엇을 대처해야 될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릴 수 있고, 자, 이에 대한 신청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따라서 이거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 모바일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바로 문자 전송창으로 화면이 전환되고 있고, 따라서 특별한 문의사항 없으시다면은 문자로 여러분들의 평단가만 딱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에 대한 내용들 함께 상담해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PC로 링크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글 폼으로 바로 화면이 연동되고 있는데, 자, 중앙 문항에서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과 함께 기타란에다가 여러분들 평단가 같이 적어주시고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PC로도 간편하게 신청이 완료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PC로 들어왔지만 나는 이런 구글 폼이 조금 낯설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로 평단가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한 분 한 분 순서대로 진행해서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신청하셔서 이러한 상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무료 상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영상은 여기까지인데 영상 보시면서 추가적인 질문사항 있으셨다면 편하게 댓글로 문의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